그거 하면 이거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 간장 더.
Good.
아, 막걸리 짜려본 거야. 자, 오늘은 파전입니다. 파전. 당근, 양파, 호박이 들어간 한국식 오리지널 파전 하고 막걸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짱수! 그래. 제 이쁜 딸은 콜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가 따라 먹어. 야. 따라 먹어.
나도 너무 무거운 거. 나 이거 안 따지. 이거 무거운 거.
응, 따줄게 아빠가 가면서.
이거 무거워.
내가 계속 하느라는 거 아니야? 컵도 네 커, 커. 응, 응, 응. 이렇게 거기다 놓고. 상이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엄청 맛있어. 싱겁게 먹어 그냥. 어, 몸이 좋은 거야.
무침? 파전?
응.
어, 알록달록해.
어. 맛있지? 먹어봐. 음. 많이 먹어, 상이야. 응.
너무 부드러운 것 같은데 계속 부드러울 것 같아.
음. 물이 많이 들어가서 물이. 어? 괜찮아. 물이 많이 들어가면. 밀가루 많이 먹어다 물이 많이 들어가면 몸 많이 먹으면 좋은 거야. 응, 먹어. 야, 이게 원래 싱겁게 먹어야 돼. 짜게 먹으면 몸이 더 안 좋아.
한 입에.
응, 응, 먹어. 아이고야, 향 잘 먹다. 응, 응.
아, 뜨거워.
그냥 먹어, 그냥. 물이 좀 많이 들어가도 맛있는 것 같아요.
뭐 우리도 실시간 하면 좋겠다.
실시간 하지 말고. 아, 맛있네, 씨.
너무 잘 된 것 같은데.
너무 잘 됐어?
응.
응.
근데 이거 아득한 거 뭐야?
응.
야, 이거 뭐야?
응. 그 양파야.
양파야?
응. 아까 물 좀 많이 먹은 것 같더만. 그지? 응. 물, 뭐, 딴 거 몰라도 물 같은 거 괜찮아. 물 많이 들어간 거. 응. 아, 그냥. 너 나왔다면 남으면 내가 해먹을 거야.
이거.
응?
엄마. 아, 이거는 무슨 파전 2라고 해, 2.
파전 한 적 없어. 뭐 파전.
했잖아, 2라고 해. 알았지?
이 돼지랑 먹으면 막걸리 맛있어.
이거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응. 너 이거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네?
맞아, 탄 거 좋아.
응.
나 바지 탄 거 다.
응. 가져가서 먹어. 응. 응. 내가 먹을 테니까. 야, 양 그렇게 많은 게, 응?
근데 아빠, 이제 이거 얘기했다 했잖아.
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 한번 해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다른 거야?
아니, 다른 거 아니야.
응. 한번 해봐. 다른 걸로 해봐. 한번 더 이쁘게.
싫어.
응. 알람, 구독, 뭐, 해주세요. 해봐, 다시.
싫어. 그거는 한 번만 할 거야.
나중에 하은집에 앉혀놔야 돼. 저기, 보영이 앉혀놓고 좀 먹이게 돼. 자고 있으니까. 깜짝 놀라겠다, 사람들이. 자기 다 먹을 수 있어, 그다?
어.
응, 그래. 또 붙여줄게, 저기.
그냥, 그냥 같이 구독, 좋아요 하면 진짜 좋을 건데.
보여주기 싫어. 응, 아빠 그런 거래. 우리 아빠는, 일단 어떻게 하라고 해봐. 구독, 좋아요, 이거 해봐, 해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러면 되는 거야? <laughs> 뭐야, 다시 하네.
아빠는 유튜브 하나 해도 안 봐서 그래.
응.
아빠는 노트만 알려.
집에 있을 때 유튜브 많이 찍나? 뭐, 할 일이 뭐가 있어? 그래. 대평생 있잖아.
이건 차도 시켜. 이거 정리해야지 뭐.
엄마, 다른 아줌마들도 못생겨서 그렇게 공개준대.
<laughs> 다른 아줌마들도 못생긴 게?
응.
지원이 엄마 봤어?
어.
이뻐 못생겼어?
이뻐.
이뻐? <laughs> 화장으로 관리해?
근데 화장을 관리해.
화장빨이야? 지원이 엄마, 아, 그거 학교에서 이거 하지, 이거. 밥, 그거 식당 가서 배식하시지? 근데 화장을 했어? 저는 좀 약간 약하게 했을 거야. 애들 밥 먹는데 진하게 안 해. 손톱 매니큐어 칠했어, 안 칠했어? 안 칠했지?
어, 안 칠했어.
식당에서는 칠하면 안 돼. 음식에 들어가니까 큰일 나기 때문에. 어? 그리고 화장 진하게 하면 안 돼. 음식에 들어가면 어떡할 거야. 그지?
연하게 안 돼.
응. 아, 뭐야.
아빠, 유튜브 찍는다고 우리 학교 구독자들이 다 보자.
응, 봐도 돼.
수염 좀 깎아.
백수입니다, 백수. 제가. 백수. <laughs> 그래, 집에서 낮에 막걸리도 먹고 파전도 먹고 백수. 이거 올려갖고. 응.
벌써 근데 다 먹고.
응. 이거 밀가루 먹지 말자. 또 거기 다 먹고. 가서 해먹으니까. 야, 그만한 거 다 먹었어, 야, 씨.
여러분, 다시 파전 구울 거예요. 이거 다 먹고요.
맛있게 맛있네.
아빠, 어떤 친구들 유튜브 올려.
이제 뭐 비서 내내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 걔는 출동이 없대. 고용보험 받았어야 된다고. 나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아빠, 비차 아줌마 못 챙겨서?
아니, 몰라, 이거 그냥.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 기다려. 퇴직금 받았을 텐데 돈 없다 그러네. 어쨌든. 그러니까 걔는 그거 기다리고 있거든. 알려줘야지. 걔가 가면 회사에 전화해 해본다고 그랬거든. 회사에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좀 들어봐야 될 거야. 반려했다는 얘기는 안 했을 것 같아. 우리가 직접 근로복지공단에 전화했다는 얘기는 아무거나. 얘기는 안, 반려됐다는 얘기를 하긴 해, 회사에서. 응? 그러면 이렇게 잘 됐다 싶어가지고, 응? 정준이 얘기 또.
비차 아줌마 잘라서?
응, 아빠랑 같이 잘렸어. 그 아줌마도 백수야, 백수.
그냥 유튜브 찍지 마.
백수. 다 먹다 벌써. 응. 회사 비상 통화 한번 해보고 해줄게. 응, 알았어. 정지, 이제, 어? 응. 상에 다시 구하고 온다 그래.
다시 불 구워올게요.
더 구웠습니다. 파전. 자.
여러분, 오징어 게임 아시죠? 요즘에 유튜브랑 게임이랑 다 오징어 게임이 나오더라고요. 다른 분도 오징어 게임 보는지 안 보는지 확인 좀 해주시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더 뜨거울 것 같아.
뭐 그런 말을 해. 오징어 게임 뭐 어떻게 뭐. 응?
우와. 응?
근데 나도 포크가 두 개.
야, 겉에가 너무, 물이 많으니까 안에는 완전 바삭, 겉에는 바삭한데. 뜨거워, 방금 쑤셔 먹어, 뜨거워.
뜨거?
응. 뭐 먹어? 아, 그래? 한번 안. 요즘 찍다. 뭐 맨날 찍어 유튜브를? 뭐 내일 찍고 내일 찍고. 내일 좀 먹을 테니까. 이 정도. 괜찮아? 바짝 올리는데 묵게만 하니까. 안에까지. 그래도 겉에는 다 바삭하잖아. 아이씨, 그런 박스. 아니, 빨리 실컷 빨리 밖에 해줘야지. 응? 씨, 나도 못 받고 그런 상황이 안 벌어지진 않겠지. 그것 때문에 또 굴떠가 다녔는데.
콜라.
어.
오빠, 아내가 너무 느끼한 것 같아.
어?
아내가 너무 느끼해.
아니, 너무 깨? 너 좀 두껍게 했어. 어? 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 겉에 거 먹어, 자, 겉에 거. 겉에 거 저기, 어? 바삭한 거기 막 겉에 이거 아빠 먹게. 완전 무게서 그래. 좀 짚어가게 해야 되는데, 찐덕찐덕하게. 어? 너무 들어가서 그래. 나도 아빠에서 먹게.
그래서
응. 어, 이건 아빠 먹을 테니까, 응? 겉에 거 먹어. 어, 이거 먹으면 돼, 이거. 어, 이건 아빠 먹게. 어, 이건 아빠 먹게. 겉에 거 먹으면 돼. 어.
한 명 넘었으면 좋겠다. 바삭바삭.
제 29냐? 어, 시간 잘 가네. 동영상 시간 잘 가네, 씨. 백수. <laughs> 자랑은 아니고요. 백수. 잘렸습니다. 다니던 회사에서.
아빠가 지각해서 사장님한테 많이 혼나서 잘린 거야? 아빠가 사장님한테 맞았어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진짜인 줄 알아, 여기서는. 아니, 진짜인 줄 알면 어떡해. 요즘 그런 큰일 나는데. 응? 큰일 나, 그러면. 그런 말장난 하는 거 아니야. 큰일 나, 그러면.
아, 발쪽 걷는데도 질퍽하네, 물기 많아서. 그건 괜찮아, 그건?
응.
응, 겉에 거 뜯어 먹어, 겉에 거. 발쪽 걷는데도 그래. 왜, 그건 괜찮은데 왜 당해?
그냥.
괜찮아, 아빠 뜯어 먹어. 응, 그거 먹어. 응.
아, 근데 그만 먹고.
그만 먹어, 그러면 그만 먹어. 응, 그만 먹어.
빠이빠이.
응. 너 저로 유튜브나 봐. 아빠 오늘 찍을게.
골라줘.
선생님이랑. 에이. 국민신문 1,000만 원이네, 씨. 아이씨. 그냥 정리해, 거기. 스트레스 받네. 네. 여기까지만 해, 여기까지만. 여러분, 이만 찍겠습니다. 끊어.